어, 그러면은 다른, 다른 어린이가 버린 거 아닐까?
아닌데.
아니야?
할머니가
음,
여기도
어,
남자애는 그 할머니 동생 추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형한데. 추워.
추워? 아, 추워?
빨리 가자.
그러니까 뛰어가면 안 추운데? 어? 어, 어, 뛰어간다. 뛰어가면 안 춥다. 뛰어가네. 어, 너무 빨리 가면 넘어져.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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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하빈 꼴등.
꼴등. 지우는 몇 등이야?
이 등.
지우랑 누나는 일 등이야?
응, 하빈 꼴등. 이것도 우리가
어허, 정말 맛있겠다. 응?
엄마 맛있는 거 다 해줬다고요. 저 여기 맛있는 거 없어. 저 여기 맛있는 거 없다고. 여기도 없고요. 누나가 열어놓은 데만 넣어. 빨리 열어놓은 데 넣자. 응. 하빈 더
내가 떨려온대. 내가 떨려온대. 내가 떨려온대.
제 여기도 여, 누나가 열어놓은 데만 담아.
나도 떨려온대. 남아 나도. 나도 떨려.
제 그쪽은 그만 담고 여기 밑에 좀, 좀 그만. 그리고 여기
누나 이거 이거 이거
가위는 여기. 여기 좀 더.
똑같아. 누나 이거 똑같아 이거.
그럼 여기도 있는데. 개 똑같아. 합이 우리 세 개 똑같아요.
우와, 똑같네. 어?
어, 이거는 애기고 이거는 아빠고 이건 엄마지. 어, 아빠는 애기. 먼저 넣자. 아, 땀. 이게 좀, 좀. 많이 나요, 여기. 여기 많이 나요.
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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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도.
쿠키도 있어요?
요, 요,
우와.
여기 냉장고 많아요. 합이 여기 냉장고 많다?
음.
똑같아,
자, 여기.
누나 똑같아, 이거 똑같아, 이거.
이것도요, 네 개 똑같아.
우와.
과자도 있고, 엄청 많네, 맛있어.
까딱이,
쿠키는 밥이에요? 디저트예요?
디저트.
지우는?
시작.
디저트예요.
누나 똑같아, 이거 똑같아, 이거.
이건 좀.
똑같아, 이거 똑같아, 이거 똑같아, 이거. 누나 이거, 이거 똑같아.
누나, 그거 똑같대.
나 알아.
뭔데 이거 우리
나 듣고 있거든.
<laughs>
그리고 이거 이거 누나
감자튀김. 나 감자튀김 할지 또.
어.
이거
어, 여기 과자 또 있다.
딱 들려오니 딱
저 여기 과자 많아. 여, 저기 안에도 있고 여기도 있어. 과자 찾아야 돼. 그래야지. 아직은 더 넣어야 돼, 근데. 그래야지 더 맛있어. 밥이 우리가 맛있는 거 더 차려줄게.
음.
아, 죽, 죽이지.
누나가 눌러도 내가 밀을게. 내가 밀 이거 놔볼게. 누나가 밀어줘. 내가 옹기에 눌러가. 내가 옹기에 눌러. 응, 내가 옹기에 눌러갔어.
그러네.
내가 눌러가.
썰매가 됐네. 어?
아비 밀어주다.
할비가 밀어달라고? 어, 썰매야, 그거?
응.
응?
눈이 와야 되는데, 지우야. 그래야 썰매를 타는데.
집에
하비 우리가 더 해줄게요.
집에서.
하비 빨리 먹어요.
어,
하비 빨리 먹으라는데 왜 빨리 안
알았어요. 고마워요.
빨리 먹으라니까요. 안 먹고 있는 거 다 알아요.
네.
이거 찍어서 먹는 거야.
하,
이거
그거 찍어서 먹는 거야?
아니야, 이거 깍두기야. 이거 깍두기야.
오,
이거 깍두기라고. 근데 왜 그래? 으아, 불이다! 우리 무서워!
오늘은 엄마 아빠 축하하는 날이니까 엄마 아빠가 끌까?
안 돼, 우리. 생일 축
아니, 생일 아니잖아.
결혼이잖아, 결혼.
다시 해봐.
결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의 결혼 축하합니다. 바꿨다.
해줘?
조금 먹자.
해줘?
아니, 조금 먹을래?
지는 헤비, 지인이는 조금.
이거 조금.
조그만 거 잘 사왔네.
지우 하나 줘야지, 지인아.
지인이 딸기 먹어.
딸기가 뭐라 보여.
안에 엄청 많이
지우가, 지우가 엄마 아빠 결혼 축하해요. 한번 해봐.
해줘.
해,
얼른 가요.
너 지인이도.
해봐.
어?
이거 나무야. 이건 나무.
그거 먹는 거 아니, 다. 에이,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그,
이게 뭐야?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칼로 잘라야지.
아,